마이미니미 홍대점에 왔는데 여기 이제 그 피규어를 만드는 곳입니다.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선물? 뭐 이거 처음 하는 거라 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한번 잘 만들어서 세 분한테.
세 분.
와,
선생님 일단 요거 입으시고 요거 입어주셔야 돼요.
이거 뭔데?
제가 사왔거든요, 선생님.
뭐지 이게?
입고 나오십시오.
응. 네가 말하는 게 이런 거 아니야? 뭔데 이거? 장갑
그건 선생님 별명이 곰돌이시니까 <laughs> 곰돌이 장갑.
모르겠다. 한번 뭐든 해보자 그래.
반대.
반대로 끼셨군요.
어? 아니, 앞이 잘 안 보인다 지금. 아, 이거 맞나 진짜? 와, 모르겠다 진짜.
대표님 저희 포즈 하겠습니다.
어.
셋, 둘, 하나. 사진 찍었어요.
와, 한 번에 떨어진다 지금.
사진 한번 보실까요?
와, 진짜.